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는 우리가 복잡한 세상을 비우고 살자. 그래서 비움으로 세상을 산다 하는 것은 도인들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도 잠자기 전에 적어도 한 5분 정도의 명상을 해가지고 나를 갈고 닦고 또 익혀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심산유곡에 있는 아주 깊은 산속에 들어가면은 탑이 있죠. 경주 불국사나 합천 해인사나 월정사나 이런 데 가면은 탑들이 있는데 그 탑 사이에서 보이는 이 석류, 이게 참 우리가 상상 외로 아주 아름답고 모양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석류가 나무가 하나 밑으로 딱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석류를 그릴 때에는 화이트로 먼저 붓끝에다가 해가지고 그 다음에 추색하고 연지색 진한 걸로 끝에다 해서 이렇게 진한 연지색으로 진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끝에는 부록법으로 이렇게 딱 나오게끔. 근데 위에는 끝쪽에서 잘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또 나가 있는 쪽에는 약간 어린 종류가 아주 필 듯 말 듯. 그 다음에 꽃도 이렇게 한두 개씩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clears throat> 탐스럽게 있는 요것이 알갱이가 진하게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 아주 입안에 군침이 돌고 이걸 먹고 하면은 몸도 건강해지고 우리 자녀 생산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좋은 그림을 그려가지고 집안에 융성하게 붙여놓으시고 잘 챙겨주시면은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꾸럭꾸럭 해가지고 약간 선을 해주면은 음양 표시가 돼가지고 아주 아름답게 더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가 살짝 익은 듯한 이런 느낌이 오게끔, 자, 이렇게 몇 개 해주시고 채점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나옵니다. 이렇게 하시고 잎을, 진하고 엷은 잎을 강약을 조절해서 이렇게 잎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실제로 송유나무를 보면 잎이 잘면서도 엄청 많이 붙어 있어요. 근데 너무 많이 그리면은 그림에 대한 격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적당히 몇 개 해가지고 전체적인 어울림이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붉은색 잎들도 몇 개가 들어가면은 어린 잎이 같이 겹쳐져 가지고 생동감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몇 개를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만들고, 밑에서는 탑이 이렇게 9층 석탑, 뭐 3층 석탑 있는데 이렇게 자, 밑에 기단으로 해가지고 밑에는 좀 이렇게 튼튼하게 이렇게 쌓아주죠. 이렇게 하면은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붙으면 밑에 기단석이 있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대리석으로 옆에 사이에서 돌과 돌 사이가 약간 이렇게 있는 듯한 느낌이 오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렇게 올라가서 3단으로 이렇게 평판을 놓고 다시 이제 또 한 칸 더 올라가가지고 두 칸을 놓고 계단을 놓고 이렇게 또 한 개를 올려서 올라가게끔 위에 올라가면서 조금씩 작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 한 개씩 올라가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그래서 맨 위에 거는 이렇게 약간 둥근 기단석을 만들어서 이렇게 탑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거를 이렇게 놔주시고 이렇게 약간의 그림자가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이 오게끔 이 바닥을 만들어 주시고, 자, 이렇게 하면은 한결 아주 운치가 있어서 모양이 좋습니다. 그러고 나서 잎맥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작품 완성도가 높아져요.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림을 그림으로서 내 마음도 닦고 몸도 다스리고 또 가정도 생각하고 국가도 생각하고 그러면서 먼 후일에 우리 후손에게 어떻게 전해줄 것이냐, 이런 여러 가지를 보면서 자아를 발견하고 건강도 챙기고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하나하나 겹쳐주면은 더욱 아름다운 작품이 나오고 옆으로 가고 뒤로 가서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잎맥도 선을 그어서는 선의 질감이 높아지게끔 이렇게 하고 나서 요 안에 안쪽에 열매가 달려있는 씨앗은 이렇게 농담 처리를 해가지고 살짝 밀어주세요. 이렇게 아주 많은 듯한 느낌이 오죠. 이렇게 아주 토실토실하게 이거 가지고 아주 싱그럽고 모양이 나고 아주 예쁘게. 그래서 저기 위쪽에 얘를 가지고 화이트로 그쪽에다 찍어서 이렇게 알갱이가 탁 익어서 더욱 아주 빛나게끔 이렇게 몇 개를 찍어주면 아주 입안에 군침이 돌고 아주 모양이 나서 아름답죠. 자, 이렇게 탑과 석류가 어우러져서 여러분들 가정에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 세상을 비움으로 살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도와주는 것도 좋지만은 자기를 비우고 또 내려놓았을 때 세상은 더 아름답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은 비움으로 살자. 이렇게 간단하게 비움으로 살자. 자, 이렇게 가지고 누가 그렸냐? 송재가 그렸다. 자, 이렇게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좋은 날 되십시오. 네. 자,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 튼튼한 세상, 건강한 생활, 생산을 많이 하셔가지고 세계가 인구가 불어나서 더 좋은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